고생하십니다. 이 들으면서 받는 느낌은 지금 이 참사를 계기로 우리가 쌓여온 적폐도 좀 없애고 이 관료의 나태한 관료주의도 좀 없애고 뭔가 좀 하나라도 고칠 거 고쳐서 좀 발전적으로 우리가 시스템을 바꾸고 마음가짐도 바꾸고 이래야 된다는 상황에서 우리가 오늘 질의도 하고 특히 야당 의원님들 많은 지적도 하시는데 우리 방송통신위원장님 답변은 예나 똑같아요. 그러니까 관료주의에 그냥 빨리 물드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사 권한이 없어서 참 못한다. 최민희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문제, 왜 KBS는 11시 26분에 다른 방송사에서 다 오버를 시정한 상황에서도 나갔느냐. 우리는 방통위는 조사 권한이 없어서 못한다. 그런데 방통위는 방송사 오버 방지를 위한 <clears throat> 협조 방안도 내부적으로 마련하시고 했는데 이거는 나름대로 파악을 하시려면 하실 수가 있다고 봐요. 그러니까 우리 상임위를 오늘 열었는데 오늘 한번 지적받고 때우고 넘어가면 그만이다. 혹시라도 이런 발상을 하고 계신다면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뭔가 우리가 성찰을 하고 자성을 해서 하나라도 바꿔서 앞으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고쳐나가야 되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조사 권한이 없고 여러 가지 행정적으로 아마 애로사항이 있으실 테지만 보다 좀 적극적으로 파악을 해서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의혹을 해소해 드리는 노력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방송법 98조에 보면 자료 제출을 요구할 수 있는 권한이 있잖아요. 그러면 KBS에 대해서 자료 제출을 요구를 해보세요. 아니 왜 이런 오버가 나왔고 지금 KBS 사태에 대해서도 이 심각한 사태 아닙니까? 뭐 제2노조의 이 파업 찬성률이 98% 가까이 되고 또 1노조도 비슷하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부장들, 본부장 다 사표를 내고 또 방송학자들도 우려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뭐 조사 권한이 없다. 이건 너무 아니한 거 아닙니까? 사태 파악을. 그래서 왜 이런 일이 발생을 했고 국민들은 궁금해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진짜 청와대가 개입을 했는지의 문제에 대해서도 방통위가 좀 적극적으로 해서 파악을 해서 뭐가 옳고 그른지를 좀 가리려는 노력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의혹은 제기되고 있는데 저희는 나 몰라라. 이게 방통위에서는 굉장히 무책임한 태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어떤 교훈을 얻고 계십니까?
우선 지금 지적하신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개인적으로는 저도 같이 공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오보 과정이라든지 그다음에 그 방송 프로그램에 있어서의 여러 가지 그 문제들에 대해서 저희들이 뭐 솔직히 말씀드려서 저희들로서도 일정한 조사를 해서 그 원인이 무엇이고 어떤 경위로 그렇게 됐는지 확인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만 잘 아시다시피 저희가 거기에 관여해서 그런 걸 조사를 했을 경우에 뭐 법의 근거 없이 이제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에 따른 여러 가지 부작용도 예상을 안 해볼 수가 없습니다. 그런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면 저희는 법에서 허용된 테두리 내에서 그런 권한을 행사하려다 하다 보니까 주위에서 보시기에는 매우 답답하고 그 다음에 뭐 제대로 일을 안 하는 것처럼 아마 그렇게 보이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위원장님이 판사님 출신이시니까 아마 저보다는 뭐 법적인 해석이 훨씬 뛰어나실 텐데, 지금 방송법 제6조를 보면요. 방송에 의한 보도는 공정하고 객관적이어야 한다. 방송은 국민의 윤리적 정서적 감정을 존중하여야 한다. 이번에 특히 KBS 같은 경우 여기에 합당하게 보도 활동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주관적인 판단이 들어갈 수 있지만,
일부 네, 개인적인 판단이지만 일부 부족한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까도 그렇게 말씀하셨죠.
네.
그러면 방송통신위원회는 직무수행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방송사업자 등에게 관련 자료의 제출을 요구할 수 있다. 이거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이 뭐 저희가 그 자료를 통해서 어떤 조치를 이제 예상을 하고 자료를 요청을 해야 되는데요. 뭐 예를 들면 평가라든지 또는 그 시정명령을 위한 것이라든지 그런 것이 이제 전제가 되어야지 가능하지 그렇지 않고 그 조항에 의해서 뭐 모든 경우에 저희가 자료를 요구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보도와 관련해서 많은 국민들이 상처를 입고, 아, 우리나라는 왜 저렇게밖에 보도를 못하나, 심지어 미국의 드라마 뉴스룸이라는 거하고도 비교해서 지적되는 것도 있었는데, 보다 좀 적극적으로 좀 활동을 하셔서 나름대로 판단을, 아니, 정부의 방송 개입 문제가 우려된다면 차라리 우리는 이렇게 할 생각인데 이게 개입이라고 국민들은 생각하십니까? 한번 여쭤보고, 아이고, 야당에서 특히 아, 그거 해도 좋다 이런 얘기가 저는 오히려 나올 것 같아요. 그럼 당당하게 밝히고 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오늘 말씀하신 거에서 답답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니, 적당히 뭐 오늘 하루 넘어가고 그 다음에 계속 이런 태도로 유지된다면 이 정부가 국민을 위해서 뭘 해줄 수 있느냐, 제가 여당 의원이지만 아주 매우 답답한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매우 궁금해하는 점 하나라도 해소를 해드리려는 노력을 좀 해주시면은 고맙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예, 뭐 적절한 방안이 없는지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눈치는 보지 마시고요. 눈치 보지 마시고 소신 있게 하시다가 안 되면 그만둘 생각까지 하고 한번 해보세요. 그래야 발전이 있고 개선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뭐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만, 하여간 그 방송의 그 기본 틀을, 그 자유와 독립이란 기본 틀을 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적절한 조치가 없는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하나 더 여쭤보겠습니다. 보고 말씀 중에 이 오보와 관련된 문제, 미리 제도적으로 적절한 장치를 마련하지 못해 송구스럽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러면 제도적으로 적절한 장치는 뭡니까?
네.
뭘 생각하고 계신 거죠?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각 규정들이 좀 치밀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또 어떤 준칙, 뭐 규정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것이 규정으로서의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고, 일선 종사자들한테 숙지가 되고 돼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부족함이 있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었습니다.
그걸 좀 더 치밀하게 만들어 보시고요. 지금 이 소위 말해서 지상파 재허가 심사 관련해서 1000점 만점에 650점 이상 받으면 통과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이 중에 재난보도와 관련해서는 60점 정도밖에 반영이 안 돼요. 그러면 이 재난보도와 관련해서 이 비중을 좀 더 올리는 방안도 아마 한번 실무적으로 검토를 해보시고.
네. 네. 그러지 않아도 그 지금 지적하신 대로 재난방송에 대한 배점을 올리고, 그 다음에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서 제재를 받았을 때 그 제재에 대한 감점도 재난방송의 경우에는 올리는 것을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깜짝이야. 네, 말씀하세요.